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망아지 꼬리 동화를 들려주겠습니다. 안녕, 안녕. 동물농장에 사는 망아지가 인사를 했어요. 내게는 다른 친구들이 없는 빨갛고 예쁜 머리털이 앞니마와 목 뒤에 달렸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너무너무 부러워한답니다. 망아지는 뽐내며 말을 하고 농장들을 공중공중 뛰어갔어요. 한참 뛰어다니던 망아지는 걸을 때도 뛸 때도 위로 아래로 옆으로 흔들거리는 꼬리가 귀찮았어요. 싫었어요. 마음에 안 들었어요. 왜 꼬리가 달렸을까? 하나도 쓸모가 없는데? 이렇게 불평을 하는 망아지 뒤를 파리 한 마리가 윙윙거리며 따라다녔어요. 꼬리를 흔들면은 파리는 윙 하고 무서워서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했어요. 농장에서 놀고 있던 친구들도 망아지를 쳐다보았어요. 음, 나는 쓸모없는 꼬리를 없앨 거야. 내가 꼬리를 없애면은 친구들은 나를 더 부러워할 거야. 생각만 해도 망아지는 너무너무 기쁘고 좋았어요. 망아지는 멍멍이를 찾아갔어요. 멍멍아, 안녕. 멍멍아, 내 꼬리 좀 없애줘. 망아지의 말을 들은 멍멍이는 깜짝 놀랐어요. 안 돼! 꼬리가 없으면은 너는 불편할 거야. 너에게 꼬리는 꼭 필요하단다. 아니야, 아니야. 꼬리 필요 없어. 안 불편해. 귀찮아. 싫어. 없애줘. 응? 망아지는 마구마구 떼를 썼어요.
그럼 할 수 없지. 내가 네 꼬리를 없애줄 테니까 앉아봐. 멍멍이는 망아지 뒤로 가서 망아지의 꼬리를 돌돌돌돌돌 작게 말았어요. 그리고는 꼭 묶어버렸어요. 흔들거리던 꼬리가 없어지자 망아지는 너무너무 신이 났어요. 멍멍아, 고마워. 친구들에게 뛰어갔어요. 얘들아, 나 꼬리가 없어졌다. 멋지지, 멋지지? 자랑스럽게 친구들에게 자랑했어요. 친구들은 모두 모두 하하하하하 웃으며 와, 꼬리가 없는 망아지가 있다. 알레리 꼴레리 못난이 망아지다 하고 망아지를 놀려댔어요. 친구들이 놀려대는 소리도 듣지 않고 망아지는 엉덩이를 흔들면서 걸어갔어요. 그런데 엉덩이를 흔들고 걸어가는 망아지에게 파리들이 윙윙윙윙 날아와서 얼굴에도 몸에도 엉덩이도 온몸에 딱 붙어서 입으로 쪽쪽쪽 빨고 핥았어요. 너무너무 간지러웠어요. 어이 간지러워, 어이 간지러워, 저리 가, 저리 가. 망아지는 머리도 흔들어 보고 발로 차보고 벌쩍벌쩍 뛰어봤지만 꼬리가 없으니까 파리를 쫓을 수가 없었어요. 아휴, 힘들어. 힘이 쏙 빠진 망아지는 어지럽고 머리가 아팠어요. 꼬리가 없으니까 파리를 쫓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꼬리가 필요해. 멍멍이를 찾아가려고 망아지는 다시 멍멍이 집으로 갔어요. 멍멍아, 멍멍아, 나 꼬리 좀 다시 붙여줘. 나 꼬리가 필요해. 안 돼. 네가 꼬리가 쓸모없다고 없애달라고 떼를 썼잖아.
잘난 척하며 떼를 쓰던 망아지는 고개를 푹 숙이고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망아지는 멍멍이에게 멍멍아, 나 꼭 한 번만 다시 도와줘. 그러면은 다시는 꼬리를 없애달란 말 안 할게. 간절히 부탁했어요. 알았어. 내가 꼬리를 다시 붙여줄 테니까 다시는 꼬리 없애달란 말 하지 말어. 멍멍이는 망아지 꼬리를 살며시 풀어주었어요. 꼬리가 다시 흔들리자 망아지는 멍멍아 고마워. 멍멍이는 망아지에게 말했어요. 망아지야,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쓸모가 있고 중요하단다. 멍멍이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꼬리가 다시 흔들리자 파리들은 모두 모두 날아가 버렸답니다. 감사합니다.